경기
오, 왜 잘해?
스타트. 리바운드. 뛰어올라. 뛰어올라.
이번 패스는 아주 만족스럽군요.
너무 우쭐대지 마라.
준비해. 자, 간다.
뭐 좋았는데
My bad.
Great shot.
이 프로 부족했어.
훈련 잘 된.
My bad.
경기
아깝지만 그것이 실력이죠.
스타트. 간다. Nice 패스.
이쪽이라니까.
시간이 얼마 없어. 자, 단독으로 나 간다. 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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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
싱겁군요. Nice 패스!
Nice play.
경기
오, 왜 잘해?
이런 센스는
스타트. Nice 가라. 이야!
<laughs> My bad. 미안해.
경기 스타트. 간다.
서열 정리 완료.
Nice.
왜 잘하는 건데?
봐봐.
좋았어.
하면 되잖아.
경기
좀 치는걸?
스타트. Three pointer.
그래, 잘했다.
이번 에이스는 너야.
어우, 세상에.
너무 약해.
진짜 미안.
Nice 패스!
경기
이번 패스는 아주 만족스럽군요.
진짜 미안.
스타트. 간다. 부드럽게 야, 날려버리 패스.
야, 뭐 그런 거 가지고 그래?
좋았어.
미안해.
What a pass.
아, 아, 고의는 아니었어.
아, 시간이 얼마 없어. What a 슛. 오호, 수비 좋. 바로 이거다.
서열 정리 진짜 미안.
저를 좀 더 즐겁게 해보세요.
경기 스타트. 우와!
이건 나도 할 수 있거든.
어우, 세상에.
잘했어요.
뭐 이런 날도 있는 거지.
오, 왜 잘해?
경기 스타트. 시간이 얼마 없어. 받아라.
괜찮아, 괜찮아.
저도 재미있겠지.
쟤네가 잘한 거야.
경기.
봐봐. 하면 되잖아.
오호, 수비 좋은데. 가라.
진짜 멋졌어.
내려놓아주세요.
경기
오, 왜 잘해?
스타트. 야, 맛 좀 봐.
바로
이런 거지.
야.
계속 그렇게만 해주면 좋겠군요.
경기 스타트. Three pointer.
Good 패스.
어우, 세상에.
이번 판 엠브이피는 너야.
만회하면 될 거 아니야.
에?
나쁘지 않군.
잘하잖아?
경기 스타트. 간다.
스트레칭은 끝났습니다.
야, 뭐 그런 거 가지고 그래?
난 늘
그래, 계속 그렇게만 해.
집중해.
난 지는 게 제일 싫어.
경기 스타트. 자, 단독으로.
득점 찬스!
자, 단독으로.
야, 뭐냐?
맞지 마. 자식이. Nice 패스.
미안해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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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알아차차차차. 결정적인 block shot.
미안해. 아, 진짜 미안.
Nice catch. 포기할 수 없다. 티비 chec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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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t
이것도 막
뭐야, 너 왜 잘하는 건데?
out.
아직 포기한 거 아니지?
경기
딱히 할 말은 없군.
스타트. What a pass. 패스 좋았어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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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삼 점 슛.
이 정도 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닌가?
계속 그렇게만 해주면 좋겠군요.
잘한 거야.
<laughs> 이런 센스쟁이.
경기 스타트. 자, 간다.
패스.
방금 어떻게 한 거야?
좀 치는걸?
Nice 패스.
알려줘.
경기
뭐야, 너 왜 잘하는 건데?
긴장 풀고 다시 가볼까?
스타트.
<clears throat> 뭐 이런 날도 있는 거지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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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Three pointer.
바로 이거지.
바로 이거다.
그럴 수도 있는 거지.
방금 일은 평가에 적용될 겁니다.
경기
<laughs> My bad.
스타트. 틈 슛.
뭐야? 공 언제 준 거야?
수비해야지 수비.
이 정도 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닌가?
야, 좋은 패스. 패스 좋 가라. 오, 수비 좋은데.
나만 서포트해.
그물소리 죽이는데.
이런 센스쟁이.
응, 미안.
바로 이거다. 경기
득점 찬스!
스타트. 패스 three pointer.
Nice play.
난 패스 잘해주는 사람이 좋더라.
바로 이거다.
연습이 부족했나 봐.
경기
오, 왜 잘해?
스타트. 덩크. 바로 이거다.
뭐 상대가 나잖아.
하하, 저를 좀 더 즐겁게 해보세요.
경기
이쪽이라니까.
스타트. Nice 패스. 알아차차차차.
이거 수준이 안
방금 어떻게 한 거야?
응?
맞잖아.
알려줘.
잘하잖아. 좀 치는걸?
경기 스타트. 나이 가라.
겨우 이 정도인가?
뭐야? 왜 이런 거 가지고 그래?
이번 패스는 아주 만족스럽군요.
경기
이쪽 마크가 없어.
스타트. Three pointer.
뭐야?
바로 이거야.
공 언제 준 거야?
결과를 보여줄 시간이야.
상대도 제법 잘하잖아. 좀 치는걸?
경기
에? 잘하잖아.
스타트. 슬램.
어,
이번 에이스는
이렇게 꺼져야지.
괜찮아.
너야.
잘한 거야.
경기
패스 부탁해. 패스 부탁해.
스타트.
패스 부탁해.
그래, 계속 그렇게만 해.
자, 단독으로.
지금 내놔!
Nice 패스. 삼 점 슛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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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뭐야? 공 언제 준 거야?
티비 chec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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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t out.
You, bye.
우리 쟤들 혼내주자.
경기 스타트.
아주 좋습니다.
패스 좋았어.
괜찮아. 잘한 거야.
시간이 얼마 없어. 어, 곧 경기 끝나겠는데?
괜찮아, 괜찮아.
들어가나 들어가나? 역시 해결사.
너무 쉬운걸? 응, 미안.
경기
한심하군.
같이 받아라. 역시 해결사다.
별거 아니. 뭐야? 공 언제 준 거야?
자, 뭐 오늘만 날이 아니니까 힘내자고. 어, 힘내.